드릴게요. 네, 그냥 서서 그냥 걸어보세요. 자, 그 상태로 그냥 걸으시면 돼요. 그냥 평상시에 편하게, 그냥 편하게 걸으시면 돼요. 자, 이제 거기서 반대로 도시고요. 천천히. 그리고 다시 그냥 편하게 평상시대로 그냥 걸으시면 돼요. 걸을 때 허리가 아프세요?
뒤에 땡겨요.
허리가 많이 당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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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엉덩이 살짝 뜨세요. 유지 그대로 있고요. 엉덩이 내렸다가 살짝 드세요. 유지. 자, 엉덩이 내리세요. 허벅지 벌렸다가 모으세요. 자, 세게 모으고 꽉 잡으세요. 이제 손이 놓치면 안 돼요. 자, 다시 유지 그대로 있어요. 팔을 펴면서 쭉. 그래야 척추가 교정되고요. 자, 천천히 뒤로 가서 쭉 뒤로. 그리고 발가락 당기세요. 동작은 쉬워요. 이 동작으로 갈 거예요. 그대로 유지. 계속 발가락 당기면서 엉덩이 뒤로 쭉 빼세요. 다시 앞으로 와서 앉으면서 앞으로 와요. 더 무릎 좀 더 앞으로, 무릎만 더 앞으로 유지 그대로 있어요. 엉덩이 쭉 누르세요. 늘려놓으세요. 하대가 운동이 많이 돼요. 다시 엉덩이 뒤로 쭉 빼세요. 발가락 당기고 다시 모았다가 벌리고 그대로 있어요. 다시 모았다가 벌리세요. 자, 팔꿈치 이제부터 절대 벌어지면 안 돼요. 자, 그대로 천천히 많이 벌려보세요. 벌릴 수 있는 만큼 많이. 유지 그대로 있고요. 자, 절반만 모았다가 많이 벌리세요. 더, 더 많이 벌리고, 유지. 벌리려고 노력하고, 아니요, 끝까지 보면 안 돼요. 유지. 자, 컨트롤 해야 돼요. 저를, 제 말을 들으세요. 자, 많이 벌렸다가 살짝 모으고, 많이 벌리고, 살짝만 모으고, 많이 벌리고, 유지. 무릎 구부리세요. 무릎. 무릎 구부리세요. 무릎 구부리세요. 무릎을 구부리는 이거고요. 자, 그대로 있어요. 많이 벌리세요. 많이. 자, 많이 벌리고, 발가락 내리세요. 발가락. 발가락 내리세요. 발가락. 자, 모으세요. 쭉. 이렇게 모았다가 같이 벌리는 거예요. 다리 유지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같이 벌려줘야 돼요. 자, 벌리고, 모으세요. 하나. 많이 벌려요. 둘. 이제요. 천천히. 스탑. 여기까지. 팔이 펴지면 안 돼요. 자, 이마까지 하나. 내려오세요. 둘. 유지 그대로 있고요.
자, 왼쪽 무릎을 가운데로 일 센티미터 유지. 다시 앉았다가 일어나고 끝까지 피면 안 돼요. 유지. 자, 구간 일 센티미터, 아니요, 있어요. 일 센티미터마다 달라요. 꼭 구간을 잘 지켜주세요. 자, 내리고 일어나고 좋아요. 내리고 일어나면서 유지 그대로 있어요. 자, 왼쪽만 팔꿈치를 앞으로 이 센티미터 유지 거기요. 자, 근데 천천히 일어났다가 앉으세요. 더, 더, 스탑. 이마까지 일어나고 유지 그대로 있어요. 쭉 일어나세요. 끝까지. 오케이, 나오세요. 천천히 앉아볼게요. 시작 자세만 똑같아요. 쭉 앉아요. 쭉, 더, 더, 스탑. 여기가 시작이고요. 자, 머리 뒤통수 쪽으로 일어나세요. 뒤통수 쪽으로 유지. 앞에 보고 고개를 숙여버리면 안 돼요. 뒤로 가, 기대는 힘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대로 앉으세요. 더, 더, 스탑. 주고요. 자, 천천히 앉으세요. 천천히 쭉 앉고, 더 앉고, 유지. 엄지손가락 닿으세요. 유지. 팔꿈치 좀 더 뒤로, 더 뒤로. 유지. 이제 움직이면 안 되고, 엄지를 더 안으로. 이렇게 유지. 천장 보세요. 턱을 더 위로. 자, 그 상태요. 그대로 앉아보세요. 스탑. 무릎 좀 더 앞으로. 이 상태요. 자, 팔꿈치 떨어지지 않게 일어나고, 유지. 자, 이 상태로 하나, 일어나요. 둘, 일어나고, 셋. 유지. 천장만 보시고요. 다시 일어나세요. 앉으세요. 스탑. 계속 천장 보려고 노력. 그냥 앉으면서 유지. 그래서 천장만, 천장만. 다시 일어나고 앉아요. 일어나고 앉으세요. 일어나고 앉으면 유지. 고개 숙이면서 앉아요. 천장 보고 일어나고 천장 보면서 앉아요. 유지 그대로 있어요. 고개 숙이면서 앉아요. 천장 보고 일어나고 유지. 일어나세요. 잘 알았어요. 자, 이거를 다 열두 개. 자, 팔꿈치 구부리면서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더 유지 그대로 있고요. 그대로 올라오세요. 쭉 펴고. 자, 지금부터 절반만 구부릴 거예요. 천천히 내리고 올라오시고요. 다시 내리고 올라오세요. 다시 내리고 스탑. 그대로 유지. 팔꿈치 조이시고요. 자, 상체를 살짝 왼쪽으로 와볼게요. 팔꿈치 조이고 그대로 있고요. 엉덩이는 반대로 오른쪽으로 유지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올라오세요. 끝까지 쭉 펴고 다시 그대로 내리세요. 유지. 팔꿈치 오른쪽만 조이세요. 오른쪽. 유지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자, 쭉 올라오세요. 끝까지 쭉 펴고 다시 내리고 하나 올라오세요. 쭉 피세요. 다시 둘 올라오시고요. 쭉 펴고 다시 셋. 유지 그대로 있어요.
자, 살짝 내려갔다가 올라오세요. 쭉 펴고 다시 천천히 내리고 유지. 그... 자, 몸을 비비면 안 돼요. 그냥 그 상태로 제가 잡아당기는 방향으로 내려오세요. 이렇게 뒤꿈치를 조이고 이렇게. 자, 그 상태 있고요. 자, 안경만 옆으로 빼주세요. 자, 다시 이마 수건에 달랑달랑. 자, 그대로 이마 내리세요. 그리고 손을 Y자로 만세해주세요. 쭉 피세요. 쭉 손가락 넓게 벌리세요. 손가락 마디 넓게. 자, 발가락 당기고 손가락 꼭 넓게 벌리셔야 돼요. 손가락 넓게 벌리는 데 집중하세요. 자, 그 상태에서 이마 지면에 달랑말랑 유지. 자, 오른손도 가운데로 일 센티미터, 오른손만. 오른손은 가운데. 더. 유지. 좋아요. 이게 시작점이고 손 다리가 여기서 이제 더 벌어지면 안 돼요. 양손도 바닥에 살짝 뜨세요. 유지. 손가락 넓게. 자, 왼손 너무 높아요. 왼손 더 내리고 그대로 있어요. 호흡하시고요. 계속 손이 바닥에 스치듯 유지하세요. 자, 그대로 이마 내리세요. 손 내리시면 돼요. 자, 오른손만 가운데로 이 센티미터 오세요. 오른손만 더 유지. 이제 손 움직이지 마시고요. 양발 그 자리 그대로 지면에 살짝 뜨세요. 유지. 자, 움직이면 안 되고요. 무릎을 피세요. 일 번 무릎 펴고 발가락을 당기려고 하고요. 지금 오른발이 조금 벌어지고 있어요. 오른발을 네, 그렇게 조여주고요. 그 간격을 유지해야 교정이 돼요. 꼭 가능하면 움직이지 않고 그 자세에서 일 번 무릎을 펴고 그리고 발가락을 세게 당기세요. 그래야 교정이 더 높아져요. 자, 그대로 다리를 내리세요. 무릎 펴고. 자, 머리 살짝 들고 유지. 자, 머리를 오른쪽으로 이 센티미터만 조금만 더 오세요. 유지. 자, 거기서 절대 움직이시면 안 돼요. 이제 양손 지면 달랑말랑 그대로 있으세요. 자, 특히 오른손보다 왼손이 자꾸 높아요. 양손을 바닥에 스치듯 오른손도 좀 더 내리세요. 거기에요. 자, 손가락 넓게 양발도 지면에 뜨세요. 양발도. 자, 손 다리가 바닥에 스치듯. 하지만 여기서 움직이면 안 돼요. 머리 오른쪽으로 일 센티미터만 유지. 자, 이마 먼저 내리세요. 손을 그대로 내리시고요. 다리도 그대로 일단 내리세요. 자, 오른발 가운데로 일 센티미터만 유지. 그리고 왼쪽 뒤꿈치를 조이세요. 왼쪽. 자, 다리 움직이지 마시고요. 자, 그대로 이마 오른쪽으로 이 센티미터 유지. 그대로 있어요. 네, 이마 살짝 지면에 뜬 상태로 유지하고요. 양손도 지면에 뜨세요. 손을 가운데로 오시면은 엄지손가락이 닿을 거야. 엄지가 닿으면 손을 바닥으로 좀 더 내리고 유지 그대로 있어요. 자, 왼손을 오른쪽으로 오 센티미터 정도 밀어보세요. 더, 더, 여기, 지금 여기가 가운데고요. 자, 이제 여기에서 팔꿈치를 천천히 피려고 하세요. 엄지를 닿은 상태로 팔을 계속 쭉 피려고 하세요. 팔을 계속 피려고 노력해요. 호흡하시고요.
피면 필수록 거기가 더 늘어나요. 그래서 계속 피려고만 그냥 노력하세요. 피려고만. 자, 손을 옆으로 벌리세요. 천천히. 스탑. 왼손은 그대로 있고요. 오른손만 쭉 벌리세요. 더, 더, 더. 유지 거기에요. 자, 이마 내리고 손을 내리면서 팔꿈치 쭉 피세요. 특히 왼손 유지. 자, 이제 손 움직이지 마시고 이마, 아, 머리 오른쪽으로 일 센티미터만 이마 내리세요. 이마를 내리세요. 네, 그 상태. 자, 이마 손 움직이지 마시고요. 이제 다리예요. 양발 지면 달랑말랑. 다리 가운데 모으세요. 유지 세게 모으세요. 자, 세게 모아서 발가락을 당기고 오른발을 살짝 왼쪽으로 유지 그대로 있어요. 이 상태 그대로 있고요. 바닥에 스치듯. 자, 일 번 무릎 펴고요. 이 번 발가락을 최대한 끌어당기세요. 뒤꿈치 모아줘야 돼요. 뒤꿈치. 계속 무릎 펴고 호흡하세요. 네, 유지요. 세게 모을수록 좋아요. 세게 모을수록. 자, 할 때 힘들어도 하고 나면 시원해져요. 그러니까 많이 하려고 하세요. 많이. 어려운 동작은 아니에요. 자, 다리 살짝 벌리고 유지. 자, 왼쪽 뒤꿈치를 벌리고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내리세요. 무릎 펴고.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마 지면에 살짝 뜨세요. 자, 양손 지면 달랑말랑, 양발 지면 달랑말랑. 손다리 다 모으세요. 손다리 가운데로 쭉 모으세요. 자, 손 너무 높아요. 바닥으로 스치듯 유지. 손가락 넓게. 손다리 세게 모으세요. 자, 손은 아까보다 좀 더 좋아졌어요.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네, 거기에서 왼손만 정말 살짝 오른쪽으로 일 센티미터 유지 거기에요. 아까보단 좋아요. 손다리 세게 모으고 머리도 오른쪽으로 일 센티미터만 유지. 그대로 있어요. 자, 거기에서 버티세요. 손다리 세게 모으고 호흡하세요. 더 세게 모으고 더 세게. 자, 그대로 이마 먼저 내리세요. 왼손은 오른쪽으로 일 센티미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더 유지 거기에요. 손 내리세요. 엄지 닿은 상태로 팔을 쭉 피세요. 쭉. 다리 모은 상태로 발 등으로 내리세요. 그대로 발 등으로. 그리고 뒤꿈치 모으세요. 유지 좋아요. 잘했어요. 그대로 쭉 피고 있으시면 되고요. 손 다리가 벌어지면 안 돼요. 자, 그대로 호흡할게요. 천장 보면서 코로 깊게 고개를 많이 올리세요. 고개를 많이 쭉 올려 쭉. 엎드리세요. 후. 다시 천장 보면서 코로만 고개를 많이 올리세요. 더 많이 엎드리세요. 후. 다시 천장 보면서 코로만 쭉 올리고요. 더 많이 내쉬세요. 후. 다시 쭉 올리시고요. 고개를 많이 엎드리세요. 후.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쭉 올리고 턱을 더 위로 더 높게 더 내쉬세요. 후. 자, 양손을 가슴의 옆쪽으로 오세요. 자, 왼쪽을 봐주시면 되고요. 두 손을 가슴의 옆쪽으로 오세요. 가슴의 옆쪽. 그리고 왼쪽을 보세요. 왼쪽. 여기 세 번째 손가락 가운데로 오세요. 오른손도.
자, 그리고 발가락을 당기시고요. 유지. 자, 여자 팔굽혀펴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릎은 닫고 있으시면 되고요. 팔굽혀펴기 할 때 팔을 쭉 피면서 매트 보세요. 매트 보고 그대로 일어나세요. 팔을 피면서 쭉 끝까지 피세요. 쭉 그대로 있고요. 다시 절반만 내려요. 올라오세요. 다시 내리고 유지. 고개를 숙이면 안 돼요. 좋아요. 그 상태. 다시 올라오고 내리고 유지. 쭉 피세요. 그대로 엉덩이 뒤로 빼고요. 다시 뒤로 갔다가 유지. 다시 앞으로 오세요. 그대로 있으세요. 다시 뒤로 갔다가 유지. 그대로 있고요. 앞으로 오세요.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자, 이제 뒤로 갔다가 앞으로 오세요. 유지. 다시 뒤로 갔다가 앞으로 오시고요. 다시 뒤로 갔다가 앞으로 오세요. 뒤로 갔다가 앞으로 오시고요. 뒤로 갔다가 앞으로 오세요. 그대로 유지. 그대로 뒤로 내리세요. 자, 이제 뒤꿈치 내리시고요. 자, 그대로 끝까지 쭉 일어나세요. 쭉. 자, 끝까지 일어나서 손을 일단 내리시고요. 자, 이번엔 손을 안으로 잡아서 맨 끝쪽으로 잡으세요. 그대로. 맨 끝에 더 넓게, 더 쭉 벌려보세요. 더, 거기에요. 거기 잡고요. 자, 뒤꿈치들만 왼쪽으로 일 센티미터. 한 번 더. 유지. 엄지도 왼쪽으로 일 센티미터만. 유지. 거기요. 발가락 누르고. 자, 엄지를 꼭 세게 누르고요. 그대로 쭉 앉으세요. 쭉. 자, 허벅지 모으고 그대로 있고요. 자, 오른쪽 무릎을 왼쪽으로 유지 그대로 있어요. 자, 그 상태 유지. 자, 이번에는 반대로 발가락을 살짝 지면에 뜨세요. 유지. 엉덩이 내리고 무릎을 좀 더 앞으로. 거기요. 발가락만 떨어지면 돼요. 이번에는 발가락 닿지 않게 하고. 자, 그대로 무릎을 피면서 엉덩이 뒤로 쭉 빼세요. 유지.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발가락을 많이 당기려고 하세요. 특히 왼쪽 발가락 더 당기세요. 네, 좋아요. 그대로 쭉 피고 그대로 유지. 다시 앞으로 와서 발가락이 닿기 전까지 무릎을 더 앞으로 밀어요. 더 몸을 더 앞으로 밀고 엉덩이 쭉 누르세요. 쭉. 다시 뒤로 가세요. 쭉. 발가락 당기고 엉덩이 뒤로 많이 빼시고요. 발가락을 많이 당기려고 하세요. 이때 다리가 벌어지면 안 돼요.
다시 그대로 앞으로 오세요. 쭉 와서 무릎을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유지. 엉덩이 앉으세요. 쭉 누르고 다시 뒤로 가세요. 쭉 엉덩이 뒤로 빼고 발가락을 많이 당기세요. 발가락만 계속 당기세요. 발가락을. 자, 그대로 앞으로 왔다가 쭉 오세요. 유지. 다시 뒤로 가세요. 쭉 당겨요. 그리고 이제 무릎 펴고 계속 당기려고 하세요. 발가락 많이 당기고 다시 앞으로 왔다가 뒤로 가세요. 쭉 뒤로, 엉덩이 더 뒤로 빼고 발가락 많이 당겨요. 다시 앞으로 왔다가 다시 뒤로 가고요. 유지. 엉덩이 뒤로 쭉 빼세요. 그리고 발가락 많이 당기고 다시 앞으로 왔다가 쭉 오세요. 그대로 뒤로 가세요. 유지. 엉덩이 뒤로 빼고 발가락 더 당겨요. 다시 쭉 앞으로 왔다가 그대로 당기세요. 유지. 쭉 당기세요. 더 세게, 더. 자, 그대로 앞으로 오시고요. 쭉 앞으로 와서 유지. 발가락 내리세요. 그대로 유지. 자, 그대로 쭉 일어나세요. 끝까지 유지. 자, 손 내리시고요. 다리 그대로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자, 이렇게 손가락들만 이 앞쪽으로 홈으로 놔보세요. 유지. 자, 좋아요. 엄지만, 엄지만 떨어지지 않으면 돼요. 자, 팔을 펴면서 쭉 앉으세요. 쭉. 유지. 자, 뒤꿈치 바닥에 살짝 대세요. 유지. 처음 동작이에요. 자, 무릎과 뒤꿈치 앞으로 쭉 밀어요. 쭉 앞으로 왔다가 뒤꿈치 더 드세요. 뒤꿈치를 더, 더 거기까지요. 다시 천천히 뒤로 와. 뒤꿈치 닿기 전 유지. 자, 앞으로 하나, 뒤로 둘, 뒤로 셋, 다시 뒤로 넷, 다시 뒤로 다섯 가지만 유지. 자, 뒤꿈치 쭉 닿으면 내리세요. 자, 이제는 반대로 발가락 살짝 드세요. 반대로 이제 무릎 펴고 쭉 뒤로 가요. 쭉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와서 발가락 닿기 전 다시 뒤로 쭉 가세요. 다시 앞으로, 다시 뒤로, 다시 앞으로, 다시 뒤로, 다시 앞으로. 하나만 더 힘내세요. 다시 쭉 뒤로 가서 발가락 당기고 엉덩이 뒤로 쭉 눌러요. 자, 앞으로 와서 발가락이 닿으면 엉덩이 아래 내리세요. 유지. 일어나시면 돼요. 끝까지. 예, 내려오시면 돼요. 천천히 내려오세요. 천천히. 자.